아,
어렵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가 진짜 사랑하는 마음으로 너 별 좀, 우리 옛날에 그렇게 하잖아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 아들 요번에 뭐 하는데 좀 이렇게, 우리 딸 요번에 뭐 하는데 이렇게 하시는 것처럼.
하는 것처럼. 어. 그러니까 이게 노래가 낭만적인 것 같은데 뭔가 신성하고 거룩한 거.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원한 염원, 염원.
비나이다 비나이다 영원.
어.
O du mein holder Abendstern, wohl grüßt ich immer dich so gern.
아, 우리 이상민 선생님 뭐 베르디 오페라, 모차르트 뭐 정말 레파토리 많지만 독일에 계시니까 뭐 한번 들려주실까요? 이거 빠질 수 없죠.
어, 독일에서 있어서 독일어로 하는 오페라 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음.
왜냐하면, 그러니까 제가 독일 말을 사용하고는 있지만, 어, 이 관객들이 말을 다 하니까
아, 독일에 계시는데. 네, 네. <laughs> 너무 알잖아.
너무 아니까. 그러니까 이태리 오페라를 제가 독일에서 하면 그냥 뭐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말이 잘못 나올 때도 있잖아요.
아, 음, 그럼요.
제가 완벽하지는 않으니까 잘못 나오기도 하고 그런데, 이 독일 오페라를 하면 모든 사람이 다 그 언어 코치 같은 느낌이에요.
음, 음. <laughs> 쫙 앉아 계시죠.
내가 아, 저기 이렇게 나이 많으시고 머리 하얗신 분들부터 이렇게 머리 검은 아이들까지 다 오페라 코치들이 다, 그러니까 언어 코치들이 다 앉아 계시니까, 아, 쟤는 왜 저렇게 저렇게 말을 한대?
언어 코치 선생님들이. <laughs> 관객에. <laughs> 그렇지. 언어 코치 선생님들이. 아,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저는 더 더욱더 준비를 많이 해서 해야 되는 것들이 예, 독일 오페라죠.
음, 음,
근데 제가 있는 동안에도 독일 오페라를 좀 많이 한 사람인데, 그 뭐 현대곡도 많고 우리나라에선 잘 소개가 안 되는 슈트라우스, 리하르트 슈트라우스 오페라든지 또 바그너 오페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부르게 되는데,
네. 음, 네, 네. 네, 네, 네. 음, 음, 음.
할 때마다 참 이 사람 곡을 참 어렵게도 만들었네. <laughs>
<laughs>
그렇게 왜 이렇게 길게 만들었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러니까 뭐 같은 말을 계속 이렇게 다르게 다르게 계속 이렇게 하실까.
음.
아, 이분이 지금 현재 나와서 랩을 하시면 랩을 굉장히 잘하실 분이에요.
<laughs>
바그너 선생님이.
그렇죠. 네, 네.
왜냐하면 그 라임이라고 하죠.
네.
라임을 두고 계속 말을 바꿔요.
어. <laughs> 맞아.
비슷하게 무슨 sonder, ander, 무슨 무슨 the로 끝나는 것도 쫙 이렇게 놓고 계속 앞에서 말 바꾸고 그거 말 바꾸고 그거 딱 우리 우리 저기 어, 힙합 하시는 분들이 들으면 아, 이분 랩하시면 잘하겠구나 하게 하는 분인데
아. 어. <laughs> 어. 음. 랩하듯이. 예, 예. 잘하겠다. 음. 음.
바그너 우리나라에서 들으면 참 어렵잖아요.
너무 어렵죠.
어렵게 느끼시잖아요.
예. 길기도 길고 또.
음, 이건 생각보다 다 쉬운 것들이에요.
예. 음. 음.
네, 바그너도 그냥 어, 베르디 오페라랑 비슷하지만 음악이 조금 더 다른 모양으로 그 이태리에서 느끼는 모양과 어, 독일에서 느끼는 모양이 조금 달랐었을 테니까 그 큰 그 나라가 갈렸는데 그 산맥을 통해서 나라가 갈렸는데 또 어떻게 그 인생이 똑같겠어요.
어. 네. 네. 음. 음, 음, 음. 음, 네, 네. 그렇죠.
날씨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그러니까 예, 색깔이 다른 걸로 하는데 우리 또 바그너 선생님은 어, 어떤 한 선율을 자기가 작곡을 했으면 이 선율을 계속 들려주고 싶으셨나 봐요.
음. 음악만 들어도 색깔이 딱 다르죠. 어, 예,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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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우려먹죠. 뽕을, 뽕을 뽑죠.
예.
<laughs>
일 번 바이올린 하셨다가 이 번 바이올린 하셨다가 비올라 하셨다가 첼로 하셨다가 저기 뒤에 콘트라바스나 뭐 오케스트라 관, 목관 하셨다가 금관 하셨다가 위에 소프라노로 올리셨다가 테너한테 줬다가 합창이 하고 사랑.
음. 음. 오히려 그걸 딱 알면 관객 입장에서는 또 재밌잖아요.
그렇죠.
아, 내가 아는 것도 나왔네.
그렇지.
예, 예.
근데 이게 계속 듣다 보면
<laughs>
근데 그 안에서도 똑같지가 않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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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씩 바꿔요. 그래서 이분께 어렵다고 생각하면 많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렇게 조금 경험해보고 생각해보면 별로 어려운 건 아니에요.
음. 네. 음. 네, 네. 바그너 오페라 좀 들을 기회가 많지 않아서 오늘 한번 어디, 올해 오페라 아리아 하나 들려주신다면 선생님 어떤 거 들려드릴까요?
네. 제가 어, 이 역할을 무대에서 주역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만 제가 참 많이 불렀었어요.
음. 네. 음.
여러 뭐 콘서트, 콘서트라든지 뭐 이, 이곳, 예, 이 아리아를 많이 부르게 됐었는데 탄호이저의 볼프람 아리아, O du mein holder meine Stern, Abendstern, O du mein holder Abendstern.
음. 아, 이 아리아를? 네, 네, 네. 음. 아, o du mein holder. 네, 네, 네. 아.
그 저녁별의 아리아라고 우리 얘기가 나온 건데, 예.
음. 많이들 아시죠? 예.
엘리자베트라는 여성이 있고 탄호이저라는 또 테너가 있어요.
음. 음.
이게 대체적으로 테, 테너하고 소프라노하고 사랑하는데 중간에 바리톤이 끼는 경우들이 많아요.
<laughs> 근데 그래도 바그너 오페라 중에선 그래도 좀 대중적인 게 탄호이저잖아요.
어, 예, 예, 굉장히 대중적이에요.
그쵸? 예.
굉장히.
꼭 가운데 끼는 말, 맨날 그런 역할도 좀.
음, 뭐 어떻게 해요.
뭐 어떡해.
역할, 역할이 그런 건데.
근데 참 중요해요.
예.
그 바리톤이 얼마큼 역량으로 해주느냐에 따라서.
아유, 그러니까 뭐, 그렇지. 무슨 트롤이 필요하다는 말이죠.
예. 어, 예.
트롤, 트롤이 있어야 둘의 사이가 더 곤고하지.
어. 둘이 더 애절하든지 뭔가 공고하지.
응, 응.
<laughs> 중간에.
그래서 이 사람이 처음부터 트롤 짓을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어, 그래, 둘이 사랑하는구나.
음. 음.
나도 쟤를 사랑하는데, 나도 많이 좋아하는데.
네네. 어, <laughs> 나도 좋아하는데. <laughs> 음.
그러다가 이제 어, 엘리자베타 이 여성 소프라노가 아파요.
음.
또 죽어요.
어.
그래도 한 명은 죽어야지 얘기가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근데
죽을 걸 이제 알고 있는.
알고 있는 이 볼프람은 딱 산 위에서 이 하프를 치면서 딱 봤는데 이 죽음이 덮인 계곡을 보라.
음. 네. 어.
하, 저녁별이요.
음.
당신의 힘으로, 당신의 그 신의 힘으로
음. 음.
내 사랑하는 그녀를 아프지 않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어. 아.
어렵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가 진짜 사랑하는 마음으로 너 별 좀, 우리 옛날에 그렇게 하잖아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것처럼.
우리 아들 요번에 뭐 하는데 좀 이렇게, 우리 딸 요번에 뭐 하는데 이렇게 하시는 것처럼.
어. 그러니까 이게 노래가 낭만적인 것 같은데 뭔가 신성하고 거룩한 거.
예, 예,
그러니까 너무 원한 염원, 염원.
비나이다 비나이다 염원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거 하는 거니까 이게 어렵게 보면 아, 저 독일어로 아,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쉽게 생각하시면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는데 저렇게 얘기할까.
어. 내가 사랑하는 그 여자. 아. 네, 네. 음. 아.
음, 음, 간절하게 얘기하는구나.
저렇게 간절할까.
참 저 사람의 사랑이 그냥 어, 일반적인 사랑보다는 더 어, 알파와 오메가적인 그런 사랑이 아닐까?
네. 음. 음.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보시면 더 쉽게 보시지 않을까.
한번 들어볼까요? 바그너의 오페라 탄호이저에 나오는.
네, 탄호이저에 나오는 저녁별의 아리아 O du mein holder Abendstern.
음. 별이 딱 그, 전, 그, 그거를 조금 감정이입을 하시면서 상상을.
Da scheinest du,
이 여인을 제발 <laughs>
O lieblichster der Sterne. 그 그런 거 생각해보서 들으시면 감사합니다.
간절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laughs>
Wie Todesahnung, Dämmerung deckt die Lande, umhüllt das Tal mit schwärzlichem Gewande. Er singt Die nach ihnen hin verlangt, vor ihrem Flug durch Nacht und Grausen Bang. Da scheinest du, o lieblichster der Sterne, dein sanftes Licht entsendest du der Ferne. Die nächt'ge Dämmerung teilt dein lieber Strahl und freundlich zeigst du den Weg aus dem Tal. O du mein holder Abendstern, wohl grüßt ich immer dich so gern. Vom Herzen, das sie nie verrät, grüße sie, wenn sie vorbei dir zieht. Wenn sie entschwebt im Tal der Erden ein sel'ger Engel dort zu werden, wenn sie entschwebt im Tal der Erden, Ein sel'ger Engel dort zu